안녕하세요, 이상한놈입니다. 태두창님, 린님, 김떡구님, 김마태님, 김혜성님, 이석일님 반갑습니다. 핵폭탄에 이어서 오늘 헥구라 또 뭐가 있을까? 오늘 주제는 라디움입니다. 라디움. 방사성 물질이죠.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좀 찾아보고 공부해봤는데 라디움이라는 방사능 물질 원자 번호가 팔십팔 번이고요. 원소 주기율 기호는 알에이, 라라고 합니다. 왜 라라고 기호를 붙여놨을까요? 라가 뭐 하는 애냐면은요, 이집트 신들이 많죠. 잡신들이 많은데 어, 얘네들도 이제 사탄도 따라장이잖아요. 이제 하나님이 이제 삼위일체다 뭐 이렇게 하고 하니까 이 잡신들도 삼위일체가 있어요. 세 마리가 인격이 하나다 뭐 이런 이집트를 창조한 신이 있는데 아톤이라는 신이 있고, 태양신, 예, 이집트 태양신 라. 이집트 태양신의 이름이 라예요. 라. 그리고 또 하나는 뭐 우주를 관장하고 있다는 여신 마트. 이렇게 세 마리가 인격이 하나다. 그래서 잡신들의 삼위일체 신화가 있습니다. 거기에 바로 태양신 라, 라디움이라는 기호를 바로 라를 쓰고 있는데요. 자, 라디움은 누가 발견했을까요? 마리 퀴리, 퀴리 부인. 여러분들 학교 다닐 적에 책 읽었죠? 퀴리 부인, 마담 퀴리. 예, 유명한 책입니다. 라디움을 발견한 날짜가 또 우연스럽게 기가 막힙니다. 천팔백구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일. 십이월 이십일일은 동짓날이죠. 태양이 북극을 기준으로 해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을 때, 그리고 땅으로부터 가장 낮게 가라앉아 있을 때, 바로 십이월 이십일일 동짓날입니다. 라디움, 태양신, 라. 좀 연관성이 있죠. 이게 오컬트에서 이게 다 매치가 되는데요. 심지어는 마리 퀴리까지 오컬트에 모조리 다 연관되어 있습니다. 자, 십이월 이십일일, 십이월 이십일일. 이게 일, 이, 삼, 이십일일, 삼. 또 삼십삼이라는 게 또 나옵니다. 이게 수비학적으로. 저는 이제 뭐 수비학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뭐 육육육이라든지 기본적으로 뭐 이십삼, 삼십삼 뭐 이런 것들 흔히 자주 쓰이는 일루미나티의 수비학 정도는 이제 뭐 인정을 하고 있어요. 라디움을 발견한 날이 십이월 이십일일, 태양신 이름을 따가지고 라라고 원소 기호를 붙여놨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여자가 마담 퀴리입니다. 자, 그런데 마담 퀴리 정말 정말 유명하죠. 최초의 여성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입니다.
노벨상은요, 남자들한테만 줘요. 옛날에는. 왜냐면 이제 옛날에는 이제 여성 인권이 별로 없었잖아요. 마담 퀴리가 얼마나 신박한 발명을 했는지 물리학자예요, 이 사람이. 최초의 여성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입니다. 한 번이 아니고 무려 두 번씩이나 천구백삼 년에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을 했고요. 천구백십일 년에 또 물리학상을 또 수상을 합니다. 아무튼 핵, 방사성 물질들에 관해서는 마담 퀴리를 따라갈 사람이 없어요. 만들어 올렸던 영상을 먼저 하나 좀 플레이를 할게요.
폭발이 일어나서 주변 많은
안녕하세요, 이상한놈입니다. 어제 그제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일 부, 이 부로 올렸습니다. 오늘은 삼 부 영상이라고 봐도 될 영상인데요. 일, 이 부 영상에서 사람들이 끝까지 인... 예전에 그 핵 시리즈 일, 이, 삼 편 만들어 올렸었는데요. 그 중에 삼 편 핵 방사능 물질 먹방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에요.
이유는 자기 생각과 틀리니까 절대 인정하지 않는 거죠. 오늘 한 사람의 증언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m Galen Windsor, and I thought I'd share a few hands-on practical things that have to do with
자, 이 사람인데요. 이 사람의 이름은 게런 윈저입니다. 직업은 전직 원자력 발전소 연구원이었어요. 지금 보시는 영상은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제작된 영상입니다. 그리고 윈저는 이천팔 년에 팔십 세의 나이로 자연사했습니다. 이분이 천구백팔십오 년 이전에 이 년 동안 미국의 칠십칠 개 도시를 돌아다니면서 원자력 에너지 강의를 했는데요. 그 주된 강의 내용을 오늘 제가 이 영상에서 압축을 했습니다. 이 사람의 약력은 삼십오 년 동안 미국에 있는 원자력 발전소, 아주 많은 원자력 발전소를 두루두루 돌아다니면서 핵연료 측정, 제어 분야를 담당했는데요. 그 분야의 일 인자입니다. 굉장한 권위를 가지고 있는 핵 물리학자예요. 영상이 길어서 집중적으로 핵심적인 부분만 제가 구글 번역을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번역해서 올렸습니다.
sixteen weight percent uranium, high-grade uranium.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게 우라늄이에요.
If you put the probe right there, the meter goes off scale, you can hear it.
우라늄을 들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And this one is uranium oxide, U three oh eight. The state of Washington sent two of their Gestapo agents over to my home to confiscate my uranium samples on the
자, 이분이 강의를 하면서 전국을 돌면서 강의를 했는데 우라늄을 가지고 다니면서 강의를 하니까 요원들이 자기 집에 이제 압수하러 왔었었다.
samples on the seventeenth of December last year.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This instrument will only count
자, 이게 방사능 측정기인데 감마선 에너지만 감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gamma energy. It's just energy material.
자, 손에다가 우라늄을 붓습니다.
You put that in the hand,
그래서 자기 손을 오염시켜요.
and that's radioactive contamination.
우라늄인데 말이죠.
Is it radioactive?
방사능이 나오는데 지금 자기 손에 이렇게 우라늄을 오염시킵니다.
Yeah, it is. Very radioactive.
자, 다음 화면이 엽기적입니다.
Now, Yeah, that's called residual radioactivity. Do I qualify as a controlled drain?
우라늄을 먹어버렸습니다, 지금. 여러분, 그 위험한 우라늄을 먹었어요. 먹고 자기 입에다가 측정기를 대고 측정을 합니다.
We just made.
자, 그리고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것은 뭐 전문 용어인데요. 코발트 육십 펠럿이라는 건데 굉장한 방사성 물질입니다. 이 방사성 물질에다가 불을 붙이거나 마찰을 일으키게 되면은 엄청난 폭발이 일어나서 주변 많은 지역이 오염된다고 합니다.
We just made.
자, 그런데 자, 이렇게 이 사람이 <laughs> 이 방사성 물질에 불꽃을 일으켜요. 그런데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분이 미국 전역을 돌면서 우라늄을 먹고 이렇게 방사선 물질에 이렇게 충격을 가해가지고 핵방사능은 거짓말이었다, 대국민 사기극이었다라고 진실을 밝히고 돌아다녔습니다. 조금 전에 이분의 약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핵물리학 박사이면서 핵연료 제어 분야의 일 인자입니다. 여러분들도 인터넷에서 게런 윈저를 검색해 보시게 되면 이분의 스펙이라든지 이분의 영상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당 분야 전문가가 핵발전은 거짓말이었다, 방사능 거짓말이었다 라고 진실을 밝히면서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천구백팔십오 년까지 이렇게 강의를 했습니다. 오버마인드님, 우라늄도 위험한 게 있고 아닌 게 있습니다. 오버마인드님께서는 방사능 물질 전문가 같아요. 우라늄에 대한 사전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저런 영상을 사람들에게 얘기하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예, 그 사전 지식이 뭘까요? 지금 제가 보여드린 영상은 일반인, 사전 지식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요, 그 분야의 최고의 권위자가 나와가지고 우라늄 먹방을 진행한 겁니다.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한가요? 사전 지식, 저분이 사전 지식이 없을까요? 원자력 발전소에서 삼십오 년 근무하신 분이 사전 지식이 없다. 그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가지고요. 방사성 물질, 마리퀴리. 지금 보여드릴 것들은요, 가장 신뢰성을 갖는 이유는 이겁니다. 이게 뭐냐면 목화인가 뭔가 그렇답니다. 그런데 자, 이쪽에는 왜소한 목화가 있고요. 이쪽에는 아주 막 장대처럼 아주 튼실한 목화가 있습니다. 이 둘의 차이가 뭐냐면은요. 자, 이쪽에는 라디움 방사성 물질을 이쪽에다 쬐어가지고 식물이 더 건강하고 더 빨리 성장합니다. 자, 방사능이 오버마인드님께서 좋은 방사능이 있고 나쁜 방사능이 있다고 하는데, 자, 나쁜 방사능은요, 식물을 성장시키지 않습니다. 자, 방사능 역시 진동이죠. 제가 어제도 진동을 말씀드렸는데요.
진동에는 좋은 진동이 있고 나쁜 진동이 있습니다. 이제 방사능이 이제 막 나오는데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진동이에요. 진동. 좋은 진동이라는 거죠. 좋은 진동이다 보니까 식물의 성장 속도가 월등히 뛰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만 그런 게 아니고요. 제가 찾아봤더니 실제로 라듐이 천구백 년 초에 식물 성장을 위해서 굉장히 널리 사용되었습니다. 뿐만 아니에요. 라듐 크림입니다. 미용에 쓰는 거예요. 자, 이 당시에 이제 마담 퀴리가 라듐을 발견해가지고, 자, 이게 세상에 알려지면서 이게 온 세상에서 굉장히 광범위하게 쓰였습니다. 라듐으로 만든 크림이 나왔어요. 자, 이거는 욕조에다가 붓는 그런 라듐 액입니다. 액. 욕조에다가. 우리가 욕조에다가 저런 거 이제 허브 향 같은 거 였잖아요. 자, 식물을 키우는데 라듐이 왔다다! 최고다! 그래서 뭐 여기 뭐 감자 같은 것도 월등히 사이즈가 틀린 거예요. 라듐을 처리한 감자와 그냥 일반 감자 사이즈가 후덜덜합니다. 자, 립스틱도 나오세요. 라듐 립스틱. 자, 이렇게 천구백 년 초에 폭발적으로 라듐이 생활에 적용이 되었는데요. 심지어, 아니, 뭐 당연히 의학 쪽에 당연히 쓰였죠. 의학 쪽에. 의학 쪽의 자료가 어디 있죠? 자, 라듐을 이제 방출하는 거예요. 예, 좋은 파동, 예, 뭐, 우리나라도 뭐 저런 거 많잖아요. 뭐, 파동 에너지가 뭐 나오는 물질들, 음이온 팔찌라든지 아니면은 뭐 또 뭐 무슨, 예, 그런 이제 기능성, 좋은 에너지가 나오는 그런 이제 기능성 돌 같은 것들이 있어요. 자, 이제 그렇게 만들어가지고 라디움 에너지가 이렇게 쭉쭉 나온다는 거죠. 자, 그런데, 그런데 왜, 왜 라디움이 방사능 물질이 되었을까요? 천구백십 년부터 천구백삼십오 년까지 미국 정부가 한 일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뭐 책도 만들고요. 그리고 이제 정부 차원에서 막 뉴스에도 마찬가지고 라디움에 관한 심각한 문제점들이 갑자기 뉴스에 나오고 난리가 나는 거예요. 주로 어떤 게 나오냐면은요, 옛날 시계 있잖아요. 있죠. 시계에 보면은 손목 시계가 딱 있으면은 뭐 이렇게 가리키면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얘네들이 야광인 것들이 있어요. 야광. 야광 물질. 그러니까 밤에 캄캄할 때 봐도 시계가 몇 시다라는 걸 볼 수 있는 거죠. 거기에 라디움이 들어갑니다. 오버마인드님, 예, 마음에 안 들면 나가시면 됩니다. 뭐 저한테 자꾸 이래라 저래라 하시면 안 돼요. 곤란합니다. 저는 이제 객관적인 사실을 말씀드리는 거고, 오버마인드님의 생각과 틀리다고 해가지고 딴지 들어올 필요 없잖아요. 그런갑다 하고 넘어가면 되는 거지. 자, 이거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오버마인드님께서 뭐, 뭐 이렇게 생각하든 저렇게 생각하든 지극히 제 개인적인 주관을 가지고 방송하는 거니까요. 둥글이 지구푸사요?
<laughs> 예, 요즘 이제 예의를 갖춘 어그로들 이제 뭐 채팅방에도 뭐 좀 등장해가지고 <laughs> 화두가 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야광, 야광 물질에 이제 라듐이 들어가요. 자, 그런데 이걸 갖다가 자, 천구백 년 초죠. 천구백 뭐 십 년 즈음부터 해가지고 쭉 해서 삼십 년까지, 삼십오 년까지, 삼십 년까지 미국 정부에서 라디움이 방사성 물질이라서 방사능이 나오는데 인체에 치명적이다. 그 근거가 뭐냐라고 했더니 이 손목시계를 만드는 여성들이 있었는데, 여성들이 보통 수작업으로, 지금은 뭐 기계가 찍어내지만은 옛날에 다 수작업이잖아요. 수작업을 통해 가지고 야광 물질을 발랐다고 해요. 이렇게. 그거 작업을 하는 여성들이 병에 걸렸던 거예요. 병에. 직업병이죠. 직업병. 직업병에 걸려가지고 라디움이 위험한 거다. 이제 라디움 공포를 주입합니다. 그러면서 계속 이제 공포를 주입하는데요. 뭐까지 나오냐면은요, 소설도 나와요. 소설. 라디움 살인 사건. 자, 라디움을 가지고 사람을 죽이는 그런 소설책이 나옵니다. 소설책이. 정부 시책에 맞추어 가지고, 왜 우리나라도 뭐 계몽하려고 하면은요, 국민들을 갖다가 계몽하기 위해서는 어떤 문화를 그렇게 끌고 가죠. 문화. 그래서 뭐 노래라든지, 옛날에 뭐 반공이 필요했을 때는 반공에 관한 막 노래들이 쫙 줄을 이루었고요. 정부의 기획에 맞추어서 노래든 문화든 뭐 책이든 영화든, 우리나라도 문재인이가 대통령 할 때 이제 막 그 북한을 사랑하는 영화, 좌파 선호 사상을 가진 그런 어떤 주체사상적인 영화들이 많이 개봉을 합니다. 흥행도 합니다. 이게 정부 시책이기 때문에 우리가 돈을 내고 티비를 보고 또 돈을 내고 영화를 보고 있는데, 우리는 돈을 내면서 세뇌되고 있는 거예요. 돈을 내고 세뇌되는 거죠. 그 대표적인 게 바로 학교입니다. 학교. 학교 가가지고 어려서부터 정말 참 교육을 받아야 되는데 참 교육을 받는 게 아니라 어려서부터 세뇌를 받는 거예요. 그 증명이 바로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 암기라고. 우리나라 교육은요, 물론 뭐 다른 나라도 별반 차이 없지만은 첫째도 세뇌, 둘째도 세뇌, 셋째도 세뇌. 이거 바꾸면 이제 암기가 되는 거예요. 암기, 암기. 우리나라 교육이 세뇌 이유는 모조리 암기밖에 없기 때문에 이미 정답을 만들어 놨어요. 다른 거 생각할 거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사람이 생각을 해야 되는데 생각을 못하게 하는 게 바로 이 암기예요. 정답을, 자, 일 번 문제의 정답은 이거, 이렇게 딱 암기를 시키는 거예요. 답을 이미 정해 놓았기 때문에 이 답 이외에 다른 생각을 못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방사능 하면은 벌벌벌 떨고, 핵폭탄 하면 벌벌벌벌 떨고, 둥근 지구 하면은 막 환호하는 거죠. 지구가 평평하다고 하면은 목에 핏대를 세우면서 달려듭니다. 그 이유가 바로 학교를 다니면서 열심히 공부한 게 아니고요. 열심히 암기한 결과로 강력한 세뇌에 걸려 있기 때문에 지구가 평평하다고 하면은 길이 길이 날뛰는 거예요. 또 제 채널 와가지고 이렇게 고급지게 좀 품격 있게 또 어그로 끄시는 분들, 잠잔하게 하면서, 보통 어그로 끄는 사람들은 보면은요, 바로 막 욕 날라오거나 아니면 막 무시, 막 무시하는 막 그런 말들 막 던지잖아요. 상대방 감정을 갖다가 팍 상하게 만드는, 어그로도 과학에 맞춰서 진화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니까 점잖하게, 물론 이제 점잖한 어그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 라디움 테러. 자, 이런 책들이 막 쏟아져 나오기 시작합니다. 갑자기 지금은 이제 우주 소설들이 막 쏟아져 나오죠. 예, 태양님. 이 당시에는, 이 당시에 키워드가 라디움이다 보니까, 자, 라디움이 얼마나 대단했으면은 여성 최초로 노벨 물리학상을 받고 그것도 두 번이나 받을 수 있을까요? 이 당시에는 우주보다는 라디움이 발등에 떨어진 불이었어요. 왜냐면, 자, 여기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어떤 미용이라든지 식물 성장에 관해서만 말씀을 드렸는데요. 시, 실명한 사람도 시력이 돌아온다고 하는 그런 내용도 있어요. 말 그대로 만병통치약 수준이었던 거죠. 물론 그것이 진실인지 가짜인지는 전 잘 모릅니다. 잘 모르는데 너무나 수상할 정도로 정부에서 라디움을 완전히 막 일 급 독극물로 취급을 하기 시작해버립니다. 정부 시책을 이렇게 나가니까 소설책부터 이렇게 쭉 나오고 영화도 나왔어요. 라디움 살인사건 또 나오고요. 왜 그렇게 그 정도로 그런 게 나왔냐면은요, 이게 뭐가 있냐면 라디움 냄비도 나와요. 냄비. 주방용품 라디움 냄비가 나오는데요. 라디움 냄비에다가 음식을 하면 더 맛있다는 거예요. <laughs> 음식이 더 맛있는 거예요. 자, 일반 사람들 멀쩡하게, 자, 라디움 광풍이 일어나가지고요, 염색약도 나오고요. 이렇게 라디움 냄비가 어디 갔지? 제가 이거 다운받아놨는데, 챙겨놨는데 어디로 사라져 버렸어요. 아무튼 라디움으로 냄비도 만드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은 방사능이 펄펄펄펄 나오는데 그 방사능 냄비는 거기다가 음식을 해먹으면 사람 어떻게 될까요? 죽겠죠. 그런데 음식이 맛있으니까 라디움 냄비가 나오는 겁니다. 먹고 이상 없고요. 자, 여기 영어로 되어 있는데요. 저기 뭐냐면요, 라디움 가지고 류마티스 고친다는 거예요. 그리고 맹장염도 치료가 된다는 거죠. 의료용으로 의료 쪽에 라디움이 쓰였어요. 이뿐만 아니라 또 이제 그 제가 이 책도 피디에프 이제 또 다운 받아가지고 또 이제 구글 번역기 돌려가면서 일일이 또 쫙 봤어요. 봤는데 주로 어떤 내용들이냐면은요, 라디움이 굉장한 연구 가치를 가지고 있다. 왜냐하면 이게 적용 분야가 무궁무진하다는 거죠. 우리나라에도 보면 뭐 게르마늄 냄비 같은 거 있죠. 왜? 게르마늄 냄비에다가 삼겹살을 구우면 더 맛있잖아요. 게르마늄 냄비에다가 음식을 하면은 더 맛있어요. 돼지 냄새도 안 나고. 그래서 아 참 저희 플랫어스들 중에서 그런 이제 게르마늄 뭐 냄비, 게르마늄 냄비인가? 뭐 그런 돌 뭐 냄비 같은 거 그런 거 이제 뭐 판매하셨던 분이 계신데요. 그게 파동 좋은 에너지예요. 그게 어떤 원리가 적용이 되는 거냐면은요. 자, 게르마늄 냄비가 있는데 여기 물을 해놨어요. 음, 게르마늄 냄비에서는요. 자, 여기서 열을 가하면은 그냥 물론 열을 가하지 않아도 이 자체에서 에너지가 나오기 때문에 이 물에 변화를 줍니다. 변, 변화, 진동이. 좋은 진동이 이 물에 변화를 주는데요. 여기에 열이라는 에너지를 가하게 되면은요. 그러면 얘가 이 진동이요, 더 강력해지는 거예요. 더 강력해지는 거예요. 더 강력해져 가지고 그래서 여기에다가 고기를 삶으면 냄새가 안 나요. 그러니까 좋은 진동이 여기에 성분에다가 영향을 준다는 거죠. 자, 이런 게르마늄 냄비 같은 원리를 그대로 응용해 가지고요, 라디움 냄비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뭘 알 수 있을까요? 왜 일반 냄비가 있는데 왜 라디움이 막 선풍기 읽으면서 라디움 냄비가 나올까요? 자, 염색약, 염색약도 나오고, 그 다음에 목욕제. 자, 목욕제를 왜 했을까요? 피부가 좋아지니까. 피부가 좋아지니까 목욕제로 쓰는 거예요. 그러면 식물의 성장이 빨라집니다. 식물의 성장이. 뿐만 아니라 류마티스, 맹장염 같은 걸 갖다가 고치는 거예요, 라디움이. 자, 그러니까, 자, 그러면은 이거는 세상에 얼마나 유익한 거예요? 얼마나 유익한 겁니까? 그런데요, 일루미나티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일루미나티 입장에서는요, 일루미나티 입장에서는 사람들이 건강하면 안 되는 겁니다. 행복해도 안 되는 거예요. 충분히 라디움 살인사건 이런 책이 나올 만 했겠죠. 말 그대로 저렴하게 비용으로 효율이 높게 나오니까 이런 거는 일루미나티 입장에서는 머리 싸매고 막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가장 적당한 게 무엇이겠습니까? 자, 우리나라 이 년 동안, 이 년, 지금 이 년 사 개월 동안, 꼬박 이 년 사 개월 동안 티비에서 세뇌를 했습니다. 이십사 시간 세뇌를 했어요. 그런데 이 당시에도 마찬가지예요. 라디움을 가지고 이제 또 세뇌 작업 들어갑니다. 티비에서, 문화에서, 책에서 라디움이 아주 치명적인 위험을 가지고 있다. 겁을 주는 거예요. 공포를 주는 거죠. 공포. 공포를 주니까 사람들은 거짓말도 열 번 하면은 믿어버리는데요. 뭐 그게 아니라 수십 년 동안, 수십 년 동안 계속 정부가 나서가지고 밀어버리니까 모조리 다 세뇌가 돼버리는 거죠. 지금 사람들은 방사능 하면은 벌벌벌벌 떨죠. 그런데 옛날 사람들은 방사능과 같이 놀았다는 거예요. 방사능 냄비에다가 음식을 요리해서 먹었다. 목욕제로 썼다는 거예요. 왜 썼을까요? 피부가 좋아지니까 쓴 거예요. 염색을 왜 했을까요? 머리카락이 두피가 건강해지니까 라디움 염색약을 쓴 거예요.
자, 물론 이제 뭐 제가 그 뭐 방사능 전문가가 아니니까 이거는 지금까지의 모든 내용은 근거에 입각한 제 뇌피셜입니다. 이게 진실이다 이 얘기는 아니에요. 제가 <laughs> 아까 저 위에 저 누구예요? 그 오브마인드님처럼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전문가들이 말해 놓은 거 그거 가지고 와가지고 공부 좀 해가지고 가지고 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겁니다. 또 실제로 있었던 사건들에 대해 가지고 스크랩들 가지고 와가지고 자, 이 당시에 이런 문화 분위기였다, 이런 분위기였다, 이거 알려드리는 거니까 일루미나티한테는 있어서는 안 될 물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거는 자기들이 취하고 진짜 정보는 가려버리고 역정보로 사람들을 세뇌시켜가지고 세상을 통제하면서 우리를 속이고 있는 거죠. 어제 저거에서 핵폭탄, 그래서 루시퍼 온 세상을 속이는 자입니다. 속이는 자. 오늘은 이 사탄이 라디움을, 우리한테 좋은 라디움의 그런 진동하는 에너지를 역정보로 속인 거 말씀을 드리고, 이상 오늘 준비한 거 끝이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라이브 방송은 없어요.